안녕하세요, 짬낚박카스입니다. 오늘은 평지형저수지 상류 수몰나무 커버 지역에 와 있습니다. 작년 봄에 고기들이 많이 들어왔었는데 올 봄에도 고기들이 들어왔는지 탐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과연 배스가 나와줄지 기대를 가지고 갑니다. 물이 너무 맑아요. 상태가 별로 안 좋은데? 스피너베이트 먼저 해보겠습니다. 저기 보이세요? 붕어 하시는 분들이 저렇게 쭉 앉아 있어서 이게 자리가 없어요. 자리가 낚시할 포인트가 안 나와서 붕어 하시는 분들 좀 빠지고 나면 그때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. 반응이 없습니다. 플래시스위머로 바닥을 천천히 긁어 볼게요. 이동하겠습니다. 바람이 너무 불어서 또 기온이 떨어지고 있습니다. 언능 하나 잡고 갔으면 좋겠네요.
나왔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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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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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짜자 짜자자자. <laughs> 나이스. 아, 25? 30 안 될 것 같죠? 25? 아, 좋습니다. 아이고, 안 나올 줄 알았더니 나오네요. <laughs> 요 앞에 여기 그 나무까지 투둑 치고 나오는데 득 하고 얘가 가져갔어요. 아, 30은 안 될 것 같고요. 20 한 5에서 7 사이 정도 되겠네요. 스피너베이트를 물고 나온 25cm급 배스입니다. 쫙! 지금 바닥에 이런 나무 잔가지들이 좀 있어요. 그걸 톡 치니까 쭉 하고 가져갔어요. 그 옆에 있었던 녀석 같아요. 빨리 한 마리만 잡고 가야지 했더니 정말 한 마리가 딱 나와주네요. <laughs> 여기도 배스가 없진 않아요. 안에 지금 보니까 요만한 애들은 지금 다 들어있을 것 같아요. 계속. 스피너베이트 말고 웜이나 뭘로 하면 더 잡지 않을까요? 플래시 스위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직은 이쪽에 고기들이 안 들어온 건지, 원래 그 아까 잡았던 고만한 녀석들은 원래 있던 녀석들 같고요. 좀 큰 녀석들이 좀 들어왔으면 했더니 그런 녀석들이 없네요. 여기도 그 살치들 피레미 고 작은 애들이 막 안에 이렇게 들어와 있어서 큰 배스들이 와가지고 이제 먹고 하던 그런 곳이었거든요, 작년에. 근데 올해는 아직은 시작이 안 된 것 같아요. 아직은 아닌 것 같고요. 좀 더 있어야 수초들도 좀 올라와야 될 것 같고요. 작년 봄에 고기들이 많이 나와주었던 평지형 저수지의 상류 쪽을 와봤습니다. 지금은 고기들이 안 들어와 있는 것 같고요. 그 전에 겨울에 커버 쪽에 숨어 있었던 배스들이 아직도 그쪽에 남아 있는 것 같습니다. 스피너베이트로 나무 가지 사이에 숨어 있던 배스 한 마리를 잡을 수 있었습니다. 다음에는 더 좋은 필드에서 더 좋은 조과로 만나 뵀으면 좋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